동탄 역세권 입성 마지막 기회입니다. 미자분들 안녕하세요. 미세스 머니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동탄역 역세권 유일하게 남은 부지, 여기는 도대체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언제 시작하는 거예요? 드디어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탄 역세권에서 마지막으로 공급하는 C 십사 블럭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동탄역 시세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래야 눈에 쏙쏙 귀에 팍팍 들어올 테니까요. 자, 동탄의 대장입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자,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이 최고가 십육억 이천만 원을 찍고 사십일 평이 이십일억을 찍었죠. 그리고 그 아래 우미 일 차가 있습니다. 자, 우미 일 차 삼십 평이 십억 칠천만 원, 십억 구천만 원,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이 십이억, 삼십칠 평이 십이월에 십삼억 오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동탄 역세권 아파트의 위력 이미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에 공급하는 C 십사 블럭 위치는 동탄역에서 불과 오백 미터 떨어져 있는 도보로 칠 분 거리 동탄역 초, 초 역세권입니다. C 십사 블럭은 동탄역 노른자 위에서 유일하게 남은 단지라 동탄분들 뿐만이 아니라 경기도권 지역에 살고 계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곳인데요. C 십사 블럭, 이곳은 원래 신혼희망타운 예정지였고요. 그러다 민간 임대가 된다는 얘기도 있다가 결국 결정이 났죠. 어떻게요? 뉴홈 사 차 사전 청약 단지로 결정이 났습니다. 뉴홈이 뭔가요? 아, 쉽게 말해 공공분양 주택인데요. 청년, 무주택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기회를 확대하고자 수도권에 오십만 호를 공급하게 되는 정부의 정책입니다. 유형은 세 가지가 있어요. 나눔형, 일반형, 선택형이 있죠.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에 이어 사 차 선택형에 동탄 이 지구가 있죠. 동탄 이 지구는 선택형입니다. 선택형이 무엇인지는 C 십사 블럭 설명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 물량은 오백 가구 정도 예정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정부에서 수도권에 집중적으로 오십만 호를 추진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일단 우리는 뉴홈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대략 알았으니까요. C 십사 블럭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C 십사 블럭은 사전 청약 선택형 육 년 분양 전환 공공임대 주택입니다. 아까 선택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선택형 공공임대주택이 뭐냐 하면 이게 대박입니다. 육 년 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되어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는 주택. 대박 사건이죠. 초반에 제가 동탄역 롯데아파트 실거래가를 미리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동탄 역세권에 청약을 통해서 입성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 임대 조건은 임대 보증금과 월세를 내는 조건이 되겠고요. 분양 전환 가격도 미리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건 입주자 모집 공고 같이 보면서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그럼 입주자 모집 공고 알아봐야겠죠? 사전 청약 선택형 육 년 공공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단지에 대해서 일 인 한 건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자 본인이 특별 공급과 일반 공급 중복 신청은 가능한데요.
이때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될 경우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에서 제외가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금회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입니다. 이 날짜를 기준으로 청약 자격 등을 판단하게 되죠. 공급 유형별로 보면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이 있습니다. 자, 특별공급은 청년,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이 있고요. 특별공급에서 청년은 신청자 본인이 청약을 넣으셔야 되고요. 노부모 부양은 신청자 본인이 세대주신 분, 나머지는 세대주 여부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는지도 심사를 하는데요. 청년과 신혼부부, 생애 최초는 검증 대상이 되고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나 청약저축 육 개월 이상, 일 년 이상 되신 분 각각 조건이 다르니까요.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소득을 봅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뭐 백이십 퍼센트 이하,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이하 다양합니다. 이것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총 자산도 봅니다. 청년은 신청자 본인이 이억 팔천구백만 원 이하가 되셔야 되고요. 기관 추천은 해당 사항이 없으시고 나머지는 세대에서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이신 분, 이렇게 청약 자격도 까다롭고요. 소득, 자산 다 심사를 합니다. 공급 세대수를 한번 볼까요? C14 블럭 총 공급수 오백이십 개입니다. 타입은 두 개죠. 오십이 타입, 팔십사 타입. 오십이 타입은 이번 사전 청약에서 사백사십칠 개 호실 공급하고요. 팔십사 타입은 칠십삼 개 공급을 하게 되네요. 자, 특공에서 보면 오십이 타입 청년이 칠십팔 개고요. 신혼부부가 무려 백십구 개, 가장 많은 물량을 배정받았고요. 일반 공급은 오십이 타입이 마흔다섯 개, 팔십사 타입이 여덟 개. 일반 공급에서 팔십사 타입이 여덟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물량이 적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C14 블럭 공공임대주택 이외에 오피스텔 이백사십 호를 별도로 분양할 예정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오, 동탄역 초역세권의 오피스텔. 자, 분양가만 잘 나오면 투자 가치가 있겠죠. 자, 이것도 정보 나오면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타입이 오십이와 팔십사 타입이 있었는데요. 자, 오십이면은 한 이십삼 평 정도 되겠고요. 팔십사 타입이면 삼십삼 평인데 예상 평면도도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타입은요. 방 두 개, 거실 하나, 욕실도 두 개 있고요. 좀 알차게 구조가 잘 빠져 있죠. 그 다음 팔십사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정도가 되겠죠. 방, 거실, 방방에서 포베이 구조에 방이 네 개 있는 타입도 있고요. 그리고 이 타입은 타워형 같은데요. 팔십사 비 타입 정도 되겠는데 방 세 개, 거실도 아주 넓고요. 중간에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습니다. 요건 팔십사 씨 타입 정도 되겠죠. 자, 요것도 방 세 개, 거실이 있는 포베이 구조. 이렇게 구조 잠깐 봤고요. 네, 그럼 가장 중요한 청약 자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현재 해당 주택 건설지역 화성시 삼십 퍼센트 우선 공급 비율이 있고요. 경기도 이십 퍼센트, 인천, 서울 네, 수도권 지역 오십 퍼센트 비율이 있습니다. 다자녀 특별 공급에도 지역 우선을 주는데요. 자, 경기도는 오십 퍼센트 우선 공급이 있고요. 이 경기도에는 화성시 일 년 거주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서울, 인천, 수도권 오십 퍼센트 비율이 있네요. 네, 그 다음은 특별 공급 유형별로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먼저 청년 특별 공급입니다. 신청 자격. 현재 수도권, 서울, 경기도, 인천시에 거주하시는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혼인 중이 아니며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는 무주택자분 본인이 신청을 하시는 거고요. 소득 기준을 보기 때문에 소득 기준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이 있을 경우에 가점표에 따라서 점수가 높으신 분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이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자녀 특별 공급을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만 십구 세 미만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신청 가능하고요. 소득 기준표는 밑에 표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아까 당첨자 선정 방법에 경기도 오십 퍼센트, 기타 지역 수도권 오십 퍼센트 비율이 있었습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배점 기준표에 따라 높은 점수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인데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시는 분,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서 세대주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득 기준이 있기 때문에 소득 기준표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세대에 속한 모든 분이 과거에 주택 소유 사실이 없어야 하고요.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갖고 있었던 경우에도 청약이 불가합니다. 입주자 저축 월 납입금을 십이 세 이상 납입하신 분, 저축액이 선납금을 포함해서 육백만 원 이상이신 분 신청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소득 기준이 있기 때문에 소득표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월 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 원수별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이신 분 우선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아까 오십이 타입에서 가장 많은 백십구 개 배정을 받은 신혼부부 특별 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혼부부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 또는 육 세 이하 자녀를 두신 무주택 세대 구성원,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도 포함이 됩니다. 신혼부부 역시 소득 기준을 보기 때문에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월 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이하이신 분 우선 공급 대상자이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높겠죠. 자, 그리고 동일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에 가점 항목에서 다득점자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일반 공급 자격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도, 인천에 거주하신 분, 무주택 세대 구성원 신청할 수가 있고요. 일반 공급도 마찬가지로 소득 기준과 총자산을 심사하게 되는데요. 아까 우리 총자산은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였고요. 소득 기준은 이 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우선 공급 내에 동일 지역 경쟁 시 당첨자 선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용 사십 제곱미터 초과이기 때문에 삼 년 이상의 기간 동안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저축 총액 월 최대 십만 원까지 인정을 해주는데요. 저축 총액이 많은 분 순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청약 시 주의할 점 콕 짚어드릴 텐데요. 청년 특별공급의 경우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이전에 사전 청약에 당첨되셨던 분 이번 사전 청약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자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반 공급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전에 사전 청약에 당첨되셨던 분들, 그 세대에 속하신 분 이번 청약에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당첨되더라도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또 이것도 중요한데요. 금회 사전청약 당첨자의 청약통장은 사전청약 입주자 모집 이후에 본청약 당첨자로 확정된 후에 청약통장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그 전에까지 유효하기 때문에요. 이번에 사전청약에 당첨됐다고 해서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마시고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는 청약통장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청약 조건 알아봤는데 오, 조건이 너무 복잡하죠? 청약 신청 전에 자격 확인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들어가시면 언제든지 확인 가능하니까요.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신청하셔서 불이익 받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겠고요. 이번 사전 청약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등이 궁금하신 분들은 엘에이치 사전 청약 콜센터 일육칠공 사공공칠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한 내용이죠. 임대료, 분양 전환 시 예상되는 분양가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C 십사 블럭 오십이 타입은 임대보증금 일억 삼천삼백구십사만 이천 원이고요. 월 임대료 육십이만 삼천이백칠십 원. 오, 아주 싼 가격에 잘 나왔네요. 자, 그리고 추정 입주시 감정가입니다. 오억 사천백삼십사만 원. 지금 동탄 역세권의 우남 이십오 평 같은 경우에 시세가 팔억대 정도 하니까요. 거기는 이십오 평이고 여기는 이십삼 평인 걸 감안하더라도 오, 저렴한 금액이 맞습니다. 보증금은 이억 천오백이십삼만 사천 원이고요. 월 임대료 구십구만 오천구백삼십 원. 오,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우미 일 차 같은 경우에 삼십삼 평이 월세가 이억에 백삼십만 원, 뭐 백사십만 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거에 비하면 월세가 한 이삼십만 원 정도 쌉니다. 예, 그리고 추정 입주 시 감정가 팔억 칠천이백칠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아까 우미 일 차 팔십사 타입이 십이억 시세였고요. 롯데는 십육억 이천만 원. 그렇기 때문에 대략 시세 차익은 삼, 사억 정도 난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신청일은 언제인지 사전 청약 신청 일정 알려드립니다. 특별 공급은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에서 일월 이십삼일 화요일까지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일반 공급 일월 이십사일에서 일월 이십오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에 있고요. 신청 방법 뉴홈 홈페이지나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사전 청약 말고 본 청약을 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본 청약 일정 알려드릴 건데요. 본 청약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오일경으로 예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GTX A 노선 개통지 동탄역 오백 미터 초초 역세권 C14 블럭 공공임대 주택 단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메리트는 뭐다? 육 년 임대로 살다가 분양받아서 살 수 있다는 점, 그것도 팔억대에 사서 지금 시세로만 따져봐도 삼, 사억 시세 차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동탄역은 이천이십팔 년이 가장 기대가 되는 해인데 이때 중요한 길이 열리죠. GTX A 노선 삼성역을 포함한 전구간 개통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사전 청약을 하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본 청약까지 마치고 입주를 하게 되면 GTX 타고 동탄역에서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이면 도달합니다. 예, 그럼 그때는 당연히 지금보다 더 귀해지고 시세도 올라가겠죠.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동탄 역세권 아파트 입성 마지막 차에 올라타는 겁니다. 자, 마지막 차에 올라탈 오백이십 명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대를 해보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아까 알려드린 청약 자격 까다롭기 때문에 미리미리 확인 잘 해보시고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당첨자가 많이 많이 나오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